뭘.
지키자.
자, 이신의의 사우가 전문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신의의 단가 6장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분명히 배웠어요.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이 기억을 못하지만
들어본 것 같아요. 내용을 말해주세요.
내용을
배웠습니다. 단가 6장도 분명 배웠어요.
이름은 들어본 것 같아요.
이신의는요, 여러분 혹시 우리 광해군의 어머님이 누구시죠?
임목
인목대비.
맞아요. 인목대비를 어떻게 했어, 광해군이? 엄마를?
폐위했어요.
맞아요. 폐위시켜버렸죠.
이야.
그래서요, 이 이신의가요, 광해군한테 상소문을 올립니다.
바로 이제
어,
그러면 안 돼.
유배당하고
목 날아가나 보다.
그러면 안 돼.
개년아 새끼 이러면서
동학 입성이 출발.
좀 멍청했을지도.
전하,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전하, 어찌 천 인륜을 끊어버릴 수 있단 말입니까? 전하 한 거겠죠, 여러분.
아이고야.
왜냐면 엄마인데, 어쨌든 새엄마도 엄마잖아요.
그니까.
그런데 엄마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 그래서 얘는 당연히 우리 유교 나라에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상소문을 올렸는데요.
죽여줄게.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유배.
맞아요. 그것도 있잖아요.
<laughs>
이신의가 나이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함경도로 보냈어. 이거는 대단한 의지죠.
어,
가다가 죽으라고.
그래서 단가 6장도요. 물론 짧은 노래 6개지만 여러분 여기서 이신의는요.
엄마가
자식 이제 나이도 있잖아.
네.
얘가 어차피 뭐 다시 가서 관직을 뭐 다시 할 것도 아니고 자신의 신념을 굽혔을까 안 굽혔을까?
안 굽혔을 거예요.
안 굽혔어요.
그런 배경을 잘 생각하면서, 왜냐면 이거는 있잖아, 부모 자식 간의 도리는 이거는 신념을 바꾸고 말고 할 게 없는 거야.
76세.
그건 유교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기 때문에.
와.
그래서 이거 유배문학인데요. 여기서 사우가 내 벗에 대한 이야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소나무, 국화, 매화, 대나무. 그래서 윤선도의 오우가하고도 잘 기억을 해보세요. 먼저 소나무부터 볼 건데요. 선생님 여기 본문 줬잖아요.
네.
되도록이면 현대어 보지 마시고요.
헤이.
원문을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되도록이면 그래야 늘어요, 여러분.
아니요.
내 것은 건강하다.
현대어보다는 원문으로. 자, 바위에 섰는 소리 느면한 줄 반가운데요. 얘들아, 고전시가에 줄 나오잖아요. 그 것으로 해석하세요, 여러분.
네.
자, 바위에 서 있는 이 소나무가요. 이 솔은요, 느면한 것이 반갑다. 자, 소나무의 특징은 느면함에 있어요. 느면함이 뭐냐면요, 당당하고 위엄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소나무는 당당하고 위엄이 있다.
예.
그런데 얘들아, 봐봐. 내가 이거 상소문 올린 거 잘못된 거야?
아니요.
아니죠.
아니, 사실은 자기 이런, 그러니까 충직한 말을 건넬 수 있는 충신을 빗댄 표현들인데요. 어쨌든 당당하죠. 그 다음에 풍상을 겪어도 야위는 것이, 시드는 것이 전혀 없구나. 자, 그래서 이 소나무는요, 풍상을 겪어도, 시들지 않는 그런 당당함이 있는 거예요. 이 풍상이 시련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당당한 거야. 시들지 않아요. 어찌하여 봄빛을 가져 고칠 줄 모르는 것이냐. 아, 그래서 이 소나무는요, 뭘 가지고 있어요? 봄빛을 가지고 있죠. 봄빛 색깔로 따지면 소나무니까 무슨 색? 푸른색을 가지고 있는 거죠.
초록색.
그러니까 얘가 풍상 속에서도 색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해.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불변함. 한마디로 이신이의 신념 꺾어 안 꺾어?
안 꺾어요.
안 꺾는다는 거죠.
안
그래서요, 얘의 전체적인 특징을 보면은요, 이 자연의 인격을 부여해요. 그래서 이 대상을 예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자연의 인격을 부여해서 예찬을 하는 거죠. 그 자연의 속성을요. 자, 이제 수특에 나온 이수, 그게 이제 국에 관련된 건데요. 얘도 볼게요. 동리에 심은 국화 귀한 줄을 리 아느니 춘광을 번폐하고 엄상에 혼자 피니 어즈버 청구한 내 벗이 다만 냉가 하노라. 자, 동리, 동쪽 리 울타리예요. 동쪽 울타리에 심은 국화가 귀한 것을 누가 아느냐? 자, 국화가 귀하다는 것을 알아주는 사람이 많다, 적다?
적다.
적다. 그러니까 유배 왔겠지. 귀한 걸 몰라주니까요.
네.
자, 그래서요. 다시. 자, 이 국화는 굉장히 귀해요. 하지만 그것을 알아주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설의법이죠. 왜 귀하냐? 그 이유는요. 춘광을 번폐하고 엄상에 혼자 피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여기에서 춘광, 봄빛이죠.
네.
번거롭다고 피했대. 그러니까 이 춘광의 의미는 뭐겠니? 그냥 쉽게 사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폐하고요. 엄상, 이거는 엄한 서리, 그러니까 된 서리 속에 혼자 피어 있는 거죠.
음.
자, 춘광은 쉬운 길이고요. 얘는 시련을 극복하는 거죠. 그런데 국화가 귀한 이유는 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뭘 선택한 거예요?
엄상.
엄상, 이 서리를 선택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시련 속에서도 혼자 신념을 지키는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청고한 내 벗은 다만 너인가 하노라. 청고하다라는 건 맑고 고결하다 그런 뜻이겠네요. 그래서 맑고 고결함, 청고한 나의 벗, 시련을 이겨낸.
맑고 고결함, 시련을 견뎌냄, 이런 국화 너는 대단해 예찬하고 있네요. 영탄적인 어조네요. 하노라 했으니까요. 서리도 있고 영탄도 있고요. 됐죠? 네, 그 글씨 잘 안 보이죠? 맑고 고결함, 시련을 견뎌냄 이렇게 썼습니다. 네. 맑고 고결함, 시련을 견뎌냄, 쉬운 것, 시련, 당당하고 위험 있음, 불변 이렇게 적었어요.
네.
자, 이번에는 매화예요. 근데 여기서 엄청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매화는 무슨 색입니까? 그치, 빨간색이죠.
네.
근데 얘는 백매화예요. 잘 보세요.
음.
꽃이 무한호대. 자, 꽃이요, 꽃. 이 세상에 꽃이 무한해. 수많은 꽃이 있지만 매화를 심은 뜻은, 자, 화자가 매화를 심은 뜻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화자가 매화를 심은 뜻. 수많은 꽃 중에 왜 매화냐? 그것은 눈 속에 꽃이 피어서 한 빛인 것이 귀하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줄은 것으로 해석하면 쉽다 그랬잖아요. 다시. 눈 속에서도 꽃을 피우는데요. 이 매화꽃이 서로 무슨 빛? 한 빛인 것이 귀하기 때문이래요. 같은 빛이라는 거죠. 같은 색, 같은 빛깔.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색채 대비하면 돼, 안 돼?
네.
그래서 자기 생각으로 문제 풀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보통 매화하면 당연히 빨간색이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반드시 확인하고 문제 푸셔야 돼요. 그래서 하얀, 그러니까 봐봐, 시련에 굴복하지 않아. 눈은 시련이지만 똑같은 흰색이지만 매화는 꽃을 피워냈잖아. 같은 시련 속에서도 얘는 꽃을 피워냈잖아. 얘는 눈이 되었지만 하얀색이지만, 게다가 심지어 하물며 그윽한 무엇까지 지니고 있어?
향기.
오, 플러스 향기까지 지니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눈 속에서도 꽃을 피우는 매화를 내가 심었다. 그러니까 얘들아, 시련 속에서도 변함없는 충성심을 간직하겠다. 이런 뜻이죠. 안 변하겠다는 거야, 나는. 신념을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변함없는 충성심이에요. 자, 이번엔 대나무인데요. 백설이 잦은 날에 대를 보려 창을 여니, 아이고 벌써 이제 백설 시련이 가득합니다. 백설이 잦은 날에 대나무를 보려고 창을 여니 온갖 꽃은 간데없고 대숲이 푸르르구나. 자, 시련이 닥치자 온갖 꽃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사라졌죠. 하지만 대나무는 숲을 이루었어요. 시련을 견뎌내는 존재죠, 여러분. 어찌하여 청풍을 반겨. 게다가 심지어 대숲은요, 또 청풍을 반기고 있네요. 맑은 바람을 반겨 흔들흔들 하는 것인가. 흔덕흔덕, 이거 음성상징어네 얘들아, 그치? 그래서 맑은 바람을 반겨 흔드는 이 대나무 숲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물의 인격을 부여해서 예찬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이신우의 사우가인데요. 그 평가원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이제 이신의의 이런 배경, 얘네를 보기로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신의의 배경을 바탕으로 얘네들을 해석했을 때 그것이 맞는가 틀리는가 이런 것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얘는 신념을 꺾지 않아요. 그런 내용이 되겠네요. 충신이네요. 자, 이번에는 김창업의 시조입니다. 거문고 술 꽂아놓고 호젓이 낮잠 드는 째 사립문에 개 짖으니 반가운 벗 오는구나. 아이야 점심도 하려니야 외상 탁주 내어라. 얘들아 너네 기타 피스 알아요?
네.
기타 이거 치면은 손가락 아프잖아. 그러니까 피스로 뜯잖아요.
네.
거문고도 이렇게 손바닥만한 나무 막대기가 있어요. 그게 술이에요.
맞아요.
음,
맞아. 그걸로 뜯는 거예요.
있는 거 있어요.
아, 맞아요.
봤는데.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화자 거문고 연주했어 안 했어?
아니요?
안 했어요.
아닌가요?
잠 잤어요.
아직 준비만 해놓은 거예요. 친구가 오면 같이 풍류를 즐기기 위해서 준비만 한 거야. 딱 연주만 하면 될 수 있게 술까지 꽂아놨어. 그 다음 뭐 했어?
나좀
처자고 있네. 얘들아 얘 바빠 여유로워?
여유로워요.
여유로워. 이게 중요해. 한가로운 전원생활이에요. 그래서 다시 얘가 지금 거문고 딱 준비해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낮잠을 잔다라는 것은요. 기다리는 동안 할 일 없으니까 낮잠을 자는 건데 얘가 기면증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여유로운 삶의 태도, 한가한 삶의 태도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낮잠이 들었는데 사리문에서 개가 짖어요. 여러분 개가 짖었다 무슨 심상이죠? 청각.
청각.
그런데 이 개 짖는 소리는 긍정적인 소리네.
네.
왜냐하면 반가운 벗이 오는 소리니까. 그래서 반가운 벗이 왔대요. 아이야 말 건네는 형식이죠. 돈호법. 점심도 차리고 탁주도 내어라. 아하, 거문고와 함께 뭐 하겠다? 막걸리 한 잔 찌끌었다 라고 얘기하네요.
술 마셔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거문고와 탁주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음,
맞아요. 풍류를 즐기는 풍류. 그러니까 이제 흥을 돋우는 매개체가 되는 거죠. 얘를 통해서 풍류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품은요, 이 한가로운 전원생활, 전원생활의 흥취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창업의 시조. 쉽죠? 시조가 나오면 참 좋겠다, 그치? 너무 쉬워서. 자, 이번에는 사설시조입니다. 어화, 세상 벗님네야. 어머나, 또 불렀네? 말 건네는 형식 돈호법이네요. 자, 이제 청자가 벗님이 됐어요. 부귀공명 하늘마소. 세상 벗님네들이요. 왜 나는 부귀공명이 없는 거야? 왜 난 부자가 없고 부자가 안 되고 권력이 없는 거야? 하고 한탄을 했나 봐. 그래서 얘가 충고를 해주는 거예요. 화자가 우리 벗님네들한테 충고를 해줄 거야. 깨달음을 전달해 줄 건데요. 자, 뭐라고 얘기하느냐. 부귀공명 없다고 한탄하지 말래. 왜냐하면 부귀공명은, 부귀는 뜬구름이요, 공명은 풍진이라, 바람과 먼진이라. 한마디로 부귀공명은 뭐야? 헛된 것이다. 이라고 얘기해 준 거야. 그러니까 없다고 한탄하지 말아라 라는 거죠. 그러면서요, 예시를 들어주는데요. 얘들아, 부귀도 뜬 구름이요, 공명은 풍진이라. 이거 표현 방법 뭐죠?
대구.
대구법이에요. 그리고 대구법 또 한 번 나와요. 백년도 못 사는 인생으로 구약하던 진시황도 여산에 한떼기 푸른 무덤이 되어 있고. 여러분, 진시황 뭘로 유명하죠?
불로장.
그렇지. 얘가 불로초를 찾으려고 막 보낸 얘기 유명하잖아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됐어? 여산은 중국 산 이름이에요. 죽었잖아. 그래서 결국 무덤 속에 시체로 묻혀있고, 또 신선이 되려 하던 한무제도 분수라는 건 중국도 강 이름이에요. 그 강바람, 가을바람에 백발만 휘날렸다. 진시황도 그렇고 한무제도 그렇고 영원히 살려고 하던 자 죽었죠.
네.
신선이 되려던 자 늙었어요. 백발만 휘날려요. 그러니까 죽음, 늙음 이런 노화를 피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래서 얘도 결국은 죽었고 얘도 결국은 늙었잖아. 우리 역사 속의 인물을 예로 들어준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 죽음과 늙음이라는 것은 공도, 공평한 도리이니, 공평한 도리이다. 한마디로 피할 수 있다 없다? 없어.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백발이요. 그러니까 공평한 도리이니 백발이요 라는 것은, 이것은 공평한 도리이니 백발 늙는 것은 피할 수 없다 이런 뜻이고요. 못 면할 손 그 길이라. 한마디로 노화는 피해갈 수 없다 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요. 여기서 공평한 도리이니 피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인간의 삶은 유한한 거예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요, 삶의 유한성. 여기서 무한, 우리 무상감을 느꼈죠. 피할 수 없으니까. 그지? 무상감을 느꼈다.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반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래? 우리 같은 초로 인생. 초로가 뭐예요, 여러분?
이것이 초로 인생이거든요. 풀잎 위에 이슬이에요. 풀잎 위에 이슬은 곧 사라진다 그런 뜻입니다.
짤.
네, 새벽에 잠깐 맺혀있다 사라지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초로 인생 헉? 어떻게 하자?
음.
YOLO 이렇게. <laughs> YOLO가 뭔데?
즐기자.
You only live once 아니겠습니까?
One life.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즐겨. 현재를 즐겨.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러니까 다시 화자가 결국 벗님들에게 깨달음을 전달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응? 우리 인생은 짧고 헛된 거야. 그러니까 어때? 현재를 즐겨라. 현재를 즐길 것을 권유하는 거. 그래서 이 작품의 주제는요. 삶의 유한성에 대한 깨달음과 아니면 인생 무상과 그 다음에 현재를 즐길 것을 권유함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여러분 혹시 우리 화전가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 남의 밭.
어, 맞아. 댄동어미 화전가. 거기서 댄동어미 화전가는요. 우리 화전가류의 노래인데요. 화전가가 뭐냐면 우리 단풍 구경하듯이 옛날에는 꽃 구경하는 게 그게 아주 큰 부녀자들의 행사였거든요. 1년 내내 너네가 수학여행 날만 기다리듯이 부녀자들이 외출이 자유롭게 허락된 날이에요. 만우절도 거짓말이 허락된 날인 것처럼 그 화전놀이 하는 그 날이 이제 부녀자들에겐 되게 기다림의 대상이야. 그런데요, 청춘 과부가 등장해요. 그래서 댄동어미는 아이, 화상 입은 아이, 댄동, 댄 아이, 화상 입은 아이의 엄마예요. 근데 청춘 과부가 등장해서 아, 니네들끼리 가. 나는 흥이 안 나네. 왜냐면 청춘 과부니까. 열 몇 살에 과부가 됐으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댄동 엄마가 나와서 내 얘기 좀 들어봐. <laughs> 뭐 귓구녕에 달팽이관에 때려 넣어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사연을 얘기하기 시작해요. 첫 번째 남편이 어떻게 죽고 두 번째 남편이 어떻게 죽고 세 번째 남편이 어떻게 죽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결국은 엿장수랑 결혼했는데 엿보다가 불나가지고 애가 남편은 죽고 애는 화상 입고.
오, 어이구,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남편이 이런. 왜?
내가 그렇게 하고 이제 고향에 와서 느낀 점은 그러니까 걔가 네 번인가 다섯 번 결혼했는데 어쨌든 화상 입은 아이 하나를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온 거예요. 근데 너 절대 재혼할 꿈도 꾸지 마.
진짜 예뻤나 보다.
개가 하지 마. 어차피 인생은 힘들어. 그런데 개가 하면 힘들고 욕을 먹어.
오, 그치, 그치.
그런데 개가를 안 하면 힘들지만 칭찬을 받아.
이건
그러니까 어차피 힘든 거야. 인생은.
오,
여자 인생 어차피 힘들어. 그러니 개가 하지 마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화전놀이 그냥 지금 즐겨. 이렇게 끝을 맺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그 여성의 개가를 이렇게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현실에 대한 비판도 있고요. 얘도 주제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헛된 거니까 어차피 고생할 거니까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하는 내용이 그 된동어미 화전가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여기서 1번 시상의 흐름 전환 틀렸죠?
네.
네, 맞아요. 부정적 상황 강조 틀렸어요.
네.
그 다음 공간의 변화 틀렸죠?
네.
그 다음에 행동 변화 촉구 아니죠? 그 다음 나와 달리 가는 상반된 이미지를 대비하여, 일단 나는요 여러분 상반된 이미지 없는 거 맞아요. 그쵸? 그 다음에 가에 저 국화 상반된 이미지 있죠?
네.
춘관과 엄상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요 상반된 이미지를 대비하여 대상의 속성, 국화는 굳이 쉬운 길을 마다하고 이렇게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시련을 이겨내는 그런 방법을 선택했어. 그래서 그게 바로 나는 그런 국화가 좋더라. 이렇게 화자의 취향을 드러내었죠. 그래서 1번, 5번 정답이고요. 그 다음 가의 화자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렇죠.
5번.
야, 이거 역사 속 인물들의 행적을 거론해서 본보기로 삼음으로, 이거 본보기로 삼았나요? 게다가 방식에 공감했나요? 아니, 어차피 얘네들 다 죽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5번이 틀렸습니다. 자, 3번. 벗은 사람이 가깝게 여기면서 마음을 공유하는 대상으로 지루함과 외로움을 달랠 수 있거나 인간이 가지고 싶어하는 속성을 가진 사람 또는 자연물을 지칭한다. 그런데 시조에 나타난 벗은 화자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발견한 특정 가치를 부각하는 데에 필요한 개인 혹은 불특정 다수, 사전적 의미의 벗이 아닌 사물까지도 광범위하게 포함한다는 점에서 특이성을 보인다. 그리하여 시조에서 벗은 서정적 독백을 넘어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마치 상대방에게 말을 건네는 것과 같이 입체적으로 드러내기 위한 문학적 장치가 됨으로써, 그러니까 벗이 사전적 의미로서의 친구가 아니라 내가 말을 건네기 위한 대상이구나. 이 말을 이렇게 길고 어렵게 해놨네요. 그죠?
네.
그래서 도대체 그 말 건네는 형식을 통해 어떤 효과를 드러냈느냐, 걔를 물어보는 겁니다. 자, 1번 선택지. 가의 벗은 국화예요. 그쵸?
네.
자연물을 벗으로 인식한 것으로서 괜찮은데요. 자연과 동화된 인간의 모습을 통해 비현실적 세계를 향한 동경. 뭐 이상세계 추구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땡땡땡 1번 벌써 틀렸고요. 나머지는 읽어보세요. 다 맞는 소리예요.
네.